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모두키 CUID 스티커형 카드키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NFC, RFID 태그 복사 기능으로 공동 현관 출입과 음식물 쓰레기 처리도 간편하게. 스마트폰에도 부착 가능하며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새로운 애플 에어팟 4세대, 당신의 귀를 즐겁게 할 완벽한 사운드를 만나보세요. 오른쪽 유닛과 충전 케이스, 철가루 스티커까지 포함된 특별한 구성. 88,000원으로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아파트 현관을 밝게 톡태그키 블링 스티커로 문을 열 때마다 기분 좋은 미소를 28% 할인가에 12,900원으로 3개 득템하세요. 간편하게 도어락과 비디오폰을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밀레 무타공 도어락 MI-5200S 편리함과 안전을 동시에 카드키 4개와 스티커형 카드키 2개로 더욱 스마트하게 출입하세요. 77,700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혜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스마일 데이지 톡태그키로 문 열기가 더욱 즐거워져요. 슬림하고 예쁜 디자인에 28% 할인 혜택까지 간편하게 붙이는 RFID 카드키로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